2022년 서대문노인종합복지관 명절 음식 안전하고 즐겁게 즐기기. 우리나라 가장 큰 명절인 추석이 돌아왔습니다. 추석 명절을 안전하고 건강하게 보내실 수 있도록 장보기 요령부터 남은 음식 활용 레시피까지 목차순대로 알아보겠습니다. 장보기 요령. 식품을 구매할 때는 유통기한 표시사항을 잘 확인하고 필요한 양만 구입합니다. 밀가루, 식용유와 같이 냉장이 필요 없는 식품을 시작으로 과일, 채소, 햄, 어묵 등 냉장 냉동식품 육류 어패류 순으로 구매합니다. 농산물 구매 시에는 흠이 없고 신선한 것으로 구매하며 세척, 절단 등 전처리가 된 과일 채소는 냉장 제품으로 구매합니다. 음식 재료 보관 및 준비 요령. 구입한 명절 음식 재료들은 바로 냉장고나 냉동고에 넣어 보관합니다. 장기간 보존하는 육류 어패류 등은 냉동고 안쪽 깊숙이 보관하며 냉장실 문 쪽은 온도 변화가 크므로 금방 먹을 식품만 보관하는 것이 좋습니다. 해동 시에는 냉장 해동 또는 전자레인지 해동이 바람직하며 냉동된 고기나 생선을 꺼내어 냉동과 해동을 되풀이하거나 온수해동, 상온해동 또는 물에 담근 채 오랜 시간 방치하는 것은 식중독 균이 증가할 수 있으므로 주의해야 합니다. 조리, 섭취 요령. 계란 생닭을 만진 손으로 날로 먹는 채소 등을 만지면 식중독 균이 묻을 수 있으므로 반드시 비누로 손을 씻어야 합니다. 음식을 조리할 때는 위생장갑을 착용하며 가열 조리할 때에는 음식물의 내부까지 충분히 익혀야 합니다. 명절 음식 식중독 예방 방법. 조리 전에는 비누로 30초 이상 손을 씻습니다. 익히지 않은 고기, 생선은 다른 음식과 분리하여 교차 오염을 방지합니다. 채소, 과일 등은 흐르는 물에 충분히 세척합니다. 생선, 고기, 냉동식품 등은 속까지 완전히 익힙니다. 찌개, 국류는 식힌 후 냉장 보관하고 자주 끓여 부패를 방지합니다. 명절 음식은 2시간 내로 식혀서 덮개를 덮어 냉장고에 보관합니다. 만두, 잡채 등 조리한 음식은 상온에 방치하지 말고 바로 섭취하거나 냉장, 냉동 보관합니다. 실온에 오래 방치했거나 맛이나 냄새가 이상한 음식물은 과감하게 버리도록 합니다. 명절 음식 건강하게 조리하기. 떡, 찜, 전 등 명절 음식은 평소 먹는 음식에 비해 열량도 높고 나트륨당이 많기 때문에 칼로리와 나트륨당을 줄인 건강한 조리법을 권장합니다.
나물류는 기름에 볶기보다 데쳐서 조리합니다. 양념을 미리 하면 채소가 숨이 죽고 수분이 생겨 간이 싱거워지므로 양념은 먹기 직전에 무치는 것이 좋습니다. 국은 다시마, 멸치 등으로 우려낸 육수를 기본으로 사용하며 덜 짜게 조리하기 위해 조리 중간보다는 상에 올리기 직전 간을 맞추는 것이 좋습니다. 어육류의 경우 조림보다는 구이 위주로 조리합니다. 갈비찜, 불고기 양념에는 설탕 대신 파인애플, 배, 키위 등의 과일을 사용하여 당을 줄이고 연육 효과도 낼 수 있습니다. 두부, 햄, 어묵 등 가공식품의 나트륨 함량을 줄이기 위해 뜨거운 물에 한번 데쳐내고 조리합니다. 대표적인 명절 음식인 토란국, 고사리나물, 송편소에는 위해 성분을 일부 포함하고 있어 재료 준비에 주의가 필요합니다. 토란과 고사리의 경우 끓는 물에 5분 이상 삶은 후 물에 담갔다가 사용하며 콩은 5시간 정도 물에 불린 후 완전히 삶아 익혀 사용합니다. 다음으로 남은 음식 보관법과 활용법에 대해 알아봅시다. 송편, 떡의 경우 만들고 난 직후 식기 전에 바로 랩이나 밀폐용기에 보관하여 냉동 보관하고 먹기 직전에 전자레인지에 해동하여 먹는 것이 좋습니다. 이미 식고 딱딱해진 떡이 있다면 다음 소개하는 레시피를 따라하여 새로운 음식을 만들어 봅시다. 떡 시리얼 강정. 먼저 떡을 적당한 크기로 자르고 간장과 참기름으로 밑간을 합니다. 식용유를 두른 후 떡을 굽습니다. 시리얼을 묻혀 꿀과 함께 볶아 요리를 완성합니다. 송편 떡볶이. 남은 송편을 살짝 데쳐 말랑하게 합니다. 떡볶이 양념과 각종 재료를 넣고 끓인 후 기호도에 따라 치즈 등을 넣어 완성합니다. 전은 기름이 많아 산화가 빨리 일어날 수 있으므로 더더욱 랩에 싸 밀폐용기에 보관하여 공기를 차단하여 보관하는 것이 좋습니다. 먹고 남은 전은 각종 야채, 두부와 함께 육수를 넣고 끓인 후 고춧가루, 청양고추로 양념하여 찌개로 만들 수 있습니다. 문어는 데친 후 바로 먹거나 랩에 싸서 잘 밀폐한 후 냉동하여 시원한 문어 아이스 형태로 먹거나 자연 해동합니다. 남은 문어에 초고추장 양념을 하여 깻잎이나 각종 야채와 버무리고 살얼음을 넣어 문어 초무침 물회를 만들 수 있습니다. 문어 장조림. 문어와 간장을 섞은 후 참기름, 꽈리고추를 넣고 간을 합니다. 완성 후 짧게 숙성시켜 먹습니다. 오늘 배운 내용이 도움이 되었길 바라며 이상으로 2022년 명절 음식 안전하고 즐겁게 즐기기 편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